자, 여러분, 오늘은 이제 공지를 하나 드릴까 합니다. 무슨 공지냐면 길드 관련돼서 공지를 해드릴 건데요. 저희 지금 텔레토비 길드가 인원이 육십사 명으로 다 찼어요. 그래서 더 인원을 받을 수가 없어가지고 이거 부캐인데 이러, 이걸로 하나 더 만들었거든요. 길드 신청하실 분들은 여기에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가입 조건은 이유 없이 유저분들한테 시비를 안 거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길드원분들이랑 잘 지내주셨으면 좋겠어요. 왜 시비를 걸지 말라고 하냐면 복귀하시는 분들이나 신규 유저분들이 게임에 들어오실 때 좀 힘들어 하시는 부분이 적응도 있는데 시비적인 부분도 있거든요. 게임에 들어왔는데 갑자기 욕 얻어먹고 그러면 솔직히 누가 게임하고 싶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바로 게임을 삭제하고 그러는 경우가 진짜 있어요. 게임에 흥미가 안 느껴지고 바로 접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런 걸 좀 방지하려고 이렇게 하는 거니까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기술 같은 거는 저희가 알려드릴 수 있을 만큼은 최대한 알려드릴게요. 뭐 비전서 기술, 뭐 비전서 활용도, 잼코어 활용하는 방법, 여기서 어떻게 더 해야 되는지, 낮점, 백점 이런 기술들, 그리고 세공, 상자, gemstone 이런 거 관련해서도 좀 알려드릴게요. 어, gemstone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라고 하시면 저희가 최대한 자세하게 알려드릴 거고요. 만약에 오셨는데 상자를 지금은 뭘 사야 할까요? 그러면 거기에 관련돼서도 상자를 좀 알려드릴게요. 지금의 상태에서는 어떤 걸 사는 걸 추천드린다, 뭐 이런 식으로 다 알려드릴 거고, 세공은 간단간단하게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운영을 해서 여러분들과 다 같이 좀 재밌게 잼파이트 할 수 있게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길드는 어떻게 신청을 하시냐면 메뉴에서 길드 들어가 주시고요. 여기에서 길드 목록이 있어요. 여기서 비비아이 치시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거 여기에다가 길드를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길드를 신청을 하셨으면 유튜브 댓글에다가 뭐 길드 신청했습니다 이런 댓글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받아드릴게요. 제가 막, 막 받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의도적으로 들어와가지고 그냥 욕하고 나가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좀 방지하려고 하는 거니까 거기에 대해서도 좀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잼파가 망겜망겜이라는 소리 많이 듣지만 어, 저한테는 갓게임이에요. 여러분들한테도 갓게임일 수도 있고 그러는데 이 게임 최대한 살려볼 수 있을 만큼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이렇게 봐주시는 거 너무 감사하고요. 수고하셨고 길드 신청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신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좀 이따 열한 시에 뵙도록 할게요.